언제부턴가 위메프와 티몬에서 셀러들에게 대금 지급이 늦는 문제들이 종종 나오면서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말이 서서히 돌기 시작했다는데요. 그 빈도가 점점 커지게 되면서 이제는 대금 지급을 거의 하지 않게 되면서 수많은 기업들이 해당 플랫폼을 이용하여 상품을 구매하였을 경우 주문을 취소하는 일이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나마 일반 상품이야 취소하면 그만이지만 문제는 여행사에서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여행사의 경우 비교적 큰 금액일 경우가 많고 여행사에서 취소를 하게 되면 미리 잡아놓은 호텔 등 모든 것을 취소하여 금전적인 피해를 크게 입을 수 있기 때문에 더 피해가 큰 상황입니다. 위메프와 티몬은 다들 잘 아시다시피 적자기업입니다. 매년 돈을 버는 게 아니라 쓰고 있는 중이죠. 그리고 이렇게 돈을 쓸 수 있는 이유는 투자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지마켓을 이천육 년에 상장을 시켰던 전력이 있던 큐텐은 자회사인 큐익스프레스를 나스닥에 상장시키려고 국내의 많은 적자기업들을 인수합니다. 자본잠식 기업들을 모조리 인수하고 있기 때문에 나스닥 상장을 위한 준비임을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폰지 사기란 실제로는 이윤을 거의 창출하지 않으면서도 단지 수익을 기대하는 신규 투자자를 모은 뒤 그들의 투자금으로 기존 투자자에게 배당을 지급하는 방식으로 자행되는 다단계 금융사기 수법을 말합니다. 최근의 위메프와 티몬 사태는 폰지 사기와 무엇이 다를까요? 은행 예금 인출 사태. 뱅크는 예금자들이 은행이 파산할 것으로 의심해 예금을 찾으러 달려갈 때 발생하죠. 여러분은 실제로 은행 예금 인출 사태를 겪어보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지만 메리 포핀스 같은 영화를 통해 이 사태를 이미 보았을 수도 있습니다. 천구백육십사 년에 디즈니가 제작한 뮤지컬 영화 메리 포핀스는 마술사 보모 메리 포핀스가 개구쟁이 아이들을 돌보는 이야기입니다. 메리 포핀스를 유모로 고용한 뱅크스는 이름처럼 실제 은행에서 일했죠. 뱅크스는 어느 날 그의 아이들을 그가 일하는 은행에 데려갔습니다. 은행의 회장 도스는 뱅크스의 아들 마이클에게 용돈 이 펜스를 예금하라고 권유합니다. 하지만 그 돈으로 은행 밖에 있는 비둘기에게 줄 모이를 사고 싶었던 어린 마이클은 도스에게 내 돈 돌려달라고 외쳤습니다. 그런데 어이없게도 은행에 있던 다른 고객들이 마이클의 외침을 듣고서 따라서 예금을 인출하기 시작합니다. 예금 인출 사태가 사람들에게 걷잡을 수 없을 정도로 전염되자 은행은 마침내 예금 지불을 중단하기에 이릅니다. 뱅크스는 이 일로 해고되고 말죠. 실제 미국 금융 역사상 가장 유명한 뱅크런은 천구백칠 년에 발생한 니커보커 신탁회사 사태였습니다. 당시 뉴욕에서 세 번째로 큰 신탁회사였던 니커보커의 소유주인 프린츠 하인즈와 찰스 바니가 구리투기에 나섰다가 실패한 것이 계기가 되었습니다. 은행들이 니커보커의 수표를 받지 않기로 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회사 앞에는 예금을 찾기 위해 밀려드는 고객이 장사진을 쳤습니다. 뱅크런은 미국 전역으로 확산됐습니다. 이때 해결사로 떠오른 인물이 제이피 모건이었습니다. 모건이 나서서 지불보증을 약속하며 뉴욕의 은행가들도 설득했습니다. 최종 대부자가 되었던 제이피 모건은 당시에 중앙은행 역할을 한 셈이었죠. 하지만 모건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이미 스물다섯 개 은행과 열일곱 개 대기업이 뱅크런에 휩쓸려 좌초된 뒤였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천구백십삼 년에 미국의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가 창립되었습니다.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 강의는 휴넷 또는 이패스 코리아에서 유료로 수강할 수 있습니다. 경제학의 베스트셀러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 시리즈 이 판 출간. 지금 온오프라인 서점에서 만나보세요.